그냥 시간 가고 있어.
아, 그냥 해요?
어. 아, 어려워. 괜찮냐?
응?
이거 괜찮아?
좀 아파요.
축구 어렵다.
우리 나쁘지 않았어.
축구 어려워.
아, 어렵다. 쉬운 게 없다.
몇 시야?
아, 사십삼 분.
어떻게 할 수 있는 거야?
아니지, 너무 오래 걸리면은 괜찮아. 아, 풋살 너무 오랜만에 해서 더 하고 싶다.
어, 이 무게감 오랜만에 들어본다.
아이고, 여섯 명 많긴 하다.
맞아, 많아요.
여섯 명은 너무 적고.
그래서 우리 너무 사이드만 가 있어요. 중간중간 사이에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.
나 하프스페이스.
어. 그러니까 너무 뻔해, 뻔해.
아, 그냥 압박을 좀, 압박을 좀 더 해야 되는데 체력이 없어, 체력.
아니, 형, 형, 이번, 이번만.
어, 공격수가 더 중요한 것 같아. 앞에서 해줘야 돼.
어, 근데 몸이 단단하셔, 저기.
어, 장난 아니던데?
누구, 현준이?
아니 아니 저, 저 누구야?
승기?
아니, 김영민 쌤.
아, 아, 현준이 운동하시네.
넌, 넌 진짜 단단하던데?
운동.
치면은 딱 어깨 뼈가.
우리, 우리가 부딪힌 거야.
어, 맞아. 그냥 아까 그래가지고 나, 나는 그냥 약간 그냥 가장인 줄 알았거든? 근데 딱 부딪히니까 진짜.
형, 근데 그런 말 하면 안 돼요. 상현이 형 후배 다들 다
약간 상현이랑 좀 다른 느낌으로 좀.
형 한번, 한번 해.
난 돌이랑 안 싸워, 약해서. 돌 부러지잖아.
누가 돌이 부러진다고?
응, 돌은 약한 물질이야.
생명력이 없어?
이 건물 짓는데 돌 안 쓰잖아. 철근 쓰지. 콘크리트 쓰잖아.
상현이는 또 콘크리트고.
음. 안 해.
동현쌤 돌이다.
저 색깔, 저거 바지도 바지 색깔이야.
음.
창현이랑 몸싸움하면 어깨를 넣는데 어깨를 못 넣겠어.
아, 아, 먼저 넣어야 돼.
안 들어가.
형이, 형이 근데 무게중심이 높아서 그래. 저 같은 사람이 괜찮아.
아니 근데 어깨를 넣어도 어깨를 넣어도 힘들어.
너는 내가 지금 너는 진심으로 내가 다칠까봐 안 해.
맞아.
<laughs>
난 피해줘.
나는 사람 봐가면서 해.
난, 난 피해줘. 난 프리패스 시켜줘.
근데 너가 빨라.
야, 경찰은 왜 옷 갈아입었어?
끝났다고 생각하나? 경찰 검은색이라서 안 보여.
유니폼 맞추긴 해야 돼, 이제.
안 보여.
아홉 시 반에 맨날 해야겠다.
그치. 양면으로 하나 맞추고 싶다.
유니, 유니폼?
예. 그 씨에스처럼. 씨에스의 원호 형네 팀 뭐더라? 이름?
아,
거기가 보라색이랑 흰색으로 하잖아요. 자기네들끼리 할 때도.
그래.
근데 약간 유니폼보다는 조끼 입어야지 잘 보여.
형 거기 제주도 있어요?
그런 거야? 근데 만약에 맞추려면은 회비 걷어야죠.
정원이 집에 있어. 그러든가
각출해야지. 한 삼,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로.
그
아, 형 근데 많이 썼을 것 같아. 돈 별로 안 썼어요.
진짜 돈 안 벌고 쓰기만 하면 진짜 금방.
애기 지금 몇 개월? 칠 개월? 아.
아, 그래도 돈 나왔잖아, 그치?
와.
아, 애기가 나왔어.
준혁아 돈 나오지?
네.
육 개월까지? 일 년? 일 년?
일 년, 일 년.
그 칠 개월이면은 말 하나?
지금 같이 같이신가?
같이 쉬면 많이 나와서.
말 하나? 칠 개월이면은?
맘, 맘마만 해.
아직?
이 년, 이 년 돼야지.
엄마 아빠 아직 안 해?
맘마만 해, 맘마.
맘마?
역시 밥은, 밥은 못 참지.
아니야, 가방 두 개 갖고 왔던데 아까? 뭐?
아, 가방이 다 비싸요. 못 참겠어.
가방 약간 색깔별로 해야 돼. <laughs> 아까 가방 저, 저기 밑에 있는 거 아니야? 경철아, 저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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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벤치 밑에.
형 근데 한 게임 더 할 수 있대요. 금방 끝날 것 같아.
와. 팅이 되게 세서. 운영 친구.
아, 문영 친구분이 잠깐 같아. 새로, 시- 새로 신 우리 직원인 것 같아.
아, 엄청, 엄청 많이 나오셨어. 거의 지금 몇 주 연속 참여.
그, 앵, 앵간한 회원들보다 지금 출석률 높아.
오. 일단 관주 형보다는 안 좋지.
간주.
<laughs> 뭐해? 뭐해?
어, 손 쓰지 않았어?
아니.
아, 키퍼였구나.
아, 지금 펀칭하는 줄 알았다. 멋있게 하려고. 아, 나이스.
아, 왔다.
와. 야.
끝이야?
한 번 더 하네.
끝? 끝?
둘이 한 번 더 하는 거야.
아, 한 번 더 하자. 한 번만 더 하자. 끝났어요? 한 빨리 빨리 한 번만 더.
이거 이거 뭐 눌러야 되지?
아니 그냥 그대로 하자. 그대로. 한 번만 찍어주시. 승기사.
병원 같은.
<laughs>
와, 지금 들어가 빡쳤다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 시험 배틀기 하시네. 맞추기 없어, 맞추기. 형, 형. 나이스 경환! 사이드 줘, 사이드. 사이드 형. 저는
아, 정리하려고요.
그거 내가 펜션 펜션 갔을 때 모르고 갖고 왔어. 그 저기 엠피에스 팔백 어?
사이드 형.
끝났어.
아, 근데 하긴 안 하더라.
반목이 더 하다 반목이 더.
아, 나왔어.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형.
안 돼.
충분히 빨리 들어.
형, 가운데. 않았어 뒤에?
수고하셨습니다.